올라가는 중이네.
Northwest. 얘네 또 언덕 올라갈 거거든?
아니, 아직 그냥 holding, holding 좀. 밀어줄 수 있음.
잠깐만 caller 징 좀 찍을게. 오펜팅 징 좀 찍을게. 오펜팅 뭔지 체크 좀 해놓자 하나랑.
해노조에다가
어스런 하나 잠깐만 대기 대기 대기. 둘 다 찍어놓을 테니까 잘 봐.
밀어줄 수 있음.
이거 내 거 fake 쓸 거야. Northwest 대기. 내 거 fake 쓰고 걔네 카운터 들어오면 디펜 보고 그 다음에 갈 준비. Northwest로 push해봐 살짝. 얘네 brawl 별로 없지. Push해봐.
또 없어.
내 거 Fake야.
아예.
Step up 하는 척해. 내 거 fake. Spread spread spread. 얘네 안 속았어. 대기 대기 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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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th spread. 대기 대기. 여러분 디펜 준비. 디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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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. 갈통일 거야. 방패징해 여러분. 방패징 찾아. 쓰리 투 원 방패징해. 아 이거 이 왜 south east 안 찍는데 뭐 이런 south east south east로 south east로 kiting. 대기. 디펜 준비하면서 여기서 spread 해. 얘네가 먼저 돌아. Spread east로.
렐름 오 초요.
Spread spread spread. 여러분 저 보세요. Choke 쪽 바로 쓰리 투 원 choke. 집중. North east로 north east로 올라가. North east 여기 다 깔아줘. Choke에 올라가.
변신했다 일단.
Engage 빠졌지 쟤네. Engage 빠졌어. 대기.
아니 안 빠졌어. 이제 빠졌어.
올라오고 spread.
어떤 풀었대네.
이제 빠졌다.
South west 내려와봐. 내려와봐 여러분. 내려와봐. West.
렐름 오 초. 렐름 오 초.
우리 디펜 너무 깊어. 디피에스랑 여러분 west 볼 준비. West 다 넘어와. 쓰리 투 원 west.
하나도 안 들어가고.
South east로 엉덩이. South east로 엉덩이 spread해서 엉덩이 south east로 spread 해볼 좀 잘 봐. 들어올 때 됐다. 거대 먹을 준비.
변신했다. 변신했다.
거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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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대야. 여러분 north west full push north west full push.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앞라인 heal up 좀 north west full push heal up 좀 앞라인 좀 나 좀 heal 좀 줘.
렐름 오 초.
Push push push. 나 봐. Inside 볼 준비. 대기. 쓰리 투 원.
렐름 온이요.
여기 나 있는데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. 여러분 디펜 준비. 얘네 바로 돌아.
얘들 해골 필요 없다. 해골 때려봐요.
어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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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Spread. 여러분 engage 디펜 준비. 얘네 들어올라 그런다. South east 대기 대기. 여러분 south east 들어올라 그런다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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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변신했다.
디펜 준비. 디펜 디펜 디펜.
나왔어요.
여러분 north east push north east push north east push. 삼 초 뒤에 볼 거야. Choke 쪽 올라가는 거. 쓰리 투 원 choke. North east choke north east choke. 오케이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.
앞라인
덮어 brawl 덮어 brawl 덮어 brawl 덮어. 디펜 준비하면서 디펜 준비 디펜 준비.
보자.
해골 잘 봐야 돼요.
Spread spread spread. 여러분 spread 해야 돼.
해골 안 보이.
디펜 준비 디펜 준비. Heal up 좀 heal up 좀. 이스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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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스트로. 디펜 준비. 여러분 east 봐야 돼. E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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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st. 여러분 east로 쭉 넘어와. East로 쭉 넘어와. East로 쭉 넘어와. 이 초 뒤 바로 east. 쓰리 투 원 east 나 있는데.
얘네 다 죽었다 오펜.
아, 여러분 spread해서 다
일로 와봐. 이거 이거 hotdog님 이거.
대박 대박.
어디 갔나 오늘.
한 개, 한 개.
손님 튕겼나봐요. 가만 서있더라.
그만 도망간다.
이 파티 로스 있어?
이 파티 아디님.
파티 어스. <clears throat> 아.
팔 점 삼이다.
팔 점 삼.
빨리 잡아줘. 얘 좀 잡아줘.
어, 네.
팔 점 삼 어디야?
핑에. 어, 공격 신발인데.
뭐야.
이 파티 먹으마. 어, 장.